NC 다이노스의 베테랑 손아섭, 삼십육, 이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일 오늘 KBO 리그 역사를 새로 썼다. 십구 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두산 베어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손흥민은 지명타자로 선발 출전해 삼 회와 구 회 안타를 포함해 오 타수 이 안타 일 타점 일 득점으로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다. 이로써 손아섭의 통산 안타는 이천오백사 개로 한국 야구에 살아있는 전설 박용택이 보유한 KBO 리그 최다 안타 기록과 타이를 이뤘다. 손흥민의 이정표를 향한 여정은 일 회 초 첫 타석 이 루 땅볼에서 시작됐다. 그러나 삼 회 초에는 빠른 속도로 자신의 활약을 펼쳤다. 이 사 이 루 주자가 나온 상황에서 손아섭은 타석에 올라 좌익수 이 루타로 이 루에서 동료 박민우를 제압했다. 두산 좌익수 김대한이 손흥민의 강타공을 받아내지 못해 베테랑 슬러거가 무사히 이 루 안착을 허용했다. 손아섭의 방망이는 육 회 초 일 루 땅볼에 이어 칠 회 초 이 사 일 이 루 땅볼로 안타를 치면서 일시적으로 타구가 식었다. 그러나 구 회 초 다시 한번 보폭을 찾았다. 일 사 일 루에서 손흥민은 두산 구원 투수 김민규와 맞붙었다. 이 대 일 카운트에서 네 번째 투구로 좌익수와 삼루수, 유격수 사이에 우연한 안타를 연결했다. 공이 잔디를 발견하면서 손아섭은 공식적으로 박용택의 KBO 리그 최다 안타 기록과 동률을 이루며 통산 이천사십삼 번째 경기에서 위업을 달성했다. 이제 단 한 안타만 더 내면 손아섭이 박용택을 제치고 KBO 리그 역대 안타 선두에 홀로 설 수 없게 됐다. 이는 이천칠 년 손흥민의 프로 데뷔 이후 십팔 시즌 만의 대기록이다. 박용택은 앞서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삼 일 잠실에서 열린 롯데와의 경기에서 이 루타로 양준혁의 기록인 이 삼백십팔 안타를 깨고 통산 이 오백사 안타를 기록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십오 일 사직에서 열린 롯데와의 통산 이 이백이십구 번째 경기. 손아섭의 야구 여정은 양정초등학교를 시작으로 계성중학교, 부산고까지 이어졌다. 그는 이천칠 년 신인 드래프트 사 라운드 전체 이십구 순위로 롯데 자이언츠에 지명됐다. 그해 사월 칠일 수원에서 열린 현대와의 데뷔전에서 손흥민의 통산 첫 안타는 이 루타였다. 이후 이천십오 년 목동 넥센, 현키움, 전 통산 천 안타. 이천십팔 년 포항 삼성전 팔백오십일 경기 만에 천오백 안타. 이천십팔 년 포항 삼성전 천이백이십육 경기 이천 안타 등 연속 안타 행진을 이어갔다. 이천이십일 년 대구 삼성. 손흥민의 이천 안타 대기록도 KBO 리그 역대 최연소 선수 삼십삼 세 사 개월 이십칠 일와 최단 경기 출전 천육백삼십육 경기 기록을 세웠다.
손아섭이 KBO 리그 불멸의 벼랑 끝에 서 있는 만큼 팬과 관찰자 모두 그의 다음 타석을 간절히 기대하고 있다. 단 일 안타만 더 내면 전설적인 박용택을 제치고 리그 역대 안타 일 위 자리를 확고히 할 수 있게 됐다. 손흥민이 이 기록을 추구하는 것은 그의 장수, 꾸준함, 그리고 타자로서의 기술을 입증하는 것이다. 십팔 년의 눈부신 경력을 통해 그는 탁월한 모델이 되어 놀라운 속도로 표창과 이정표를 쌓아왔습니다. 이천칠 년 드래프트에서 롯데 자이언츠에 지명된 손아섭은 지체 없이 임팩트를 남겼다. 그의 첫 경기에서 그는 강력한 더블을 기록하며 자신의 존재감을 알렸고, 기억에 남는 순간과 놀라운 성취로 가득한 경력의 무대를 마련했습니다. KBO 리그 역대 안타 순위표에 오르면서 손아섭은 비교할 수 없는 젊음과 효율성의 조합으로 각 이정표를 달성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넥센, 현 키움을 상대로 목동에서 기록한 천 번째 안타는 그의 상승세의 시작에 불과했다. 삼 년 뒤인 이천십팔 년에도 손흥민은 포항에서 열린 삼성전에서 팔백오십일 경기 만에 통산 천오백 번째 안타를 기록하며 다시 한번 기록에 이름을 올렸다. 이 놀라운 업적은 매 시즌, 매 경기, 타석에서 꾸준히 생산하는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마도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손아섭의 이천 안타 행진은 젊음의 활력과 베테랑의 요령을 동시에 보여주었다는 점이다. 이천이십일 년 대구에서 열린 삼성과의 경기에서 단 일 이백이십육 경기 만에 이 이정표를 달성했을 때 그는 불과 삼십삼 세 사 개월 이십칠 일의 나이로 KBO 리그 역사상 최연소 이 기록을 달성한 선수가 됐다. 게다가 그는 리그 역사상 가장 적은 경기 일 육백삼십육 경기를 치르며 이를 달성했다. 이제 손아섭이 이천오백사 안타로 박용택과 동률을 이루고 있는 가운데 야구계는 숨죽이며 그가 홀로 산 정상에 설 순간을 기다리고 있다. 각 투구, 스윙, 배트의 균열을 통해 손흥민은 다음 세대에도 지속될 유산에 조금씩 더 가까워졌습니다. NC 다이노스 팬과 KBO 리그 팬 모두에게 손아섭의 역사 추구를 지켜보는 것은 특권이자 기쁨이었다. 젊은 드래프트 픽에서 불멸의 문턱에 있는 백발의 베테랑이 되기까지의 그의 여정은 야구 게임에 대한 인내, 헌신, 흔들리지 않는 열정의 힘을 입증합니다. 달력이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일로 바뀌면서 모든 시선은 자신이 사랑하는 스포츠에 많은 것을 바친 손아섭에게 쏠릴 것입니다. 단 한 번의 안타만 더하면 리그 안타왕으로 영원히 기억될 KBO 리그 역사에 이름을 새기게 된다. NC 다이노스의 홈구장인 창원뿐만 아니라 한반도 전체에서 국가가 가장 위대한 스포츠 영웅 중 한 명에게 경의를 표하는 순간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몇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손아섭 선수의 역사적인 기록을 다룬 이 기사는 그의 장기적이고 꾸준한 활약을 잘 보여줍니다. 손흥민이 KBO 리그 최다 안타 기록과 타이를 달성했다는 소식은 야구 팬들에게는 큰 기쁨이었을 것입니다. 그의 십팔 년 동안의 투쟁은 단순히 숫자로만 나타내기 어렵습니다. 그는 야구에 많은 이정표를 세우면서도 팀에 끊임없는 기여를 했습니다. 이번 기록 달성으로 인해 그의 이름은 KBO 리그의 역사에 길게 남을 것입니다. 손아섭 선수가 박용택의 KBO 리그 최다 안타 기록과 동률을 이룬 소식을 듣고 너무 기뻤습니다. 그의 무한한 투쟁과 야구에 대한 사랑이 이런 기록을 이루게 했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손흥민은 항상 팀에게 큰 도움을 주는 선수로서 이번 기록 달성은 그의 야구 인생에서도 빛나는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그의 활약을 기대하며 응원하겠습니다. 손아섭 선수의 KBO 리그 최다 안타 기록 달성은 그가 얼마나 탁월한 타자인지를 입증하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그는 오랜 세월 동안 안정적으로 안타를 쌓아왔고 그의 능력과 인내심은 훌륭한 모범이 되었습니다. 손흥민의 이번 기록 달성은 야구 역사상 빛나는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며 그의 경력은 앞으로도 더욱 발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손아섭 선수의 KBO 리그 최다 안타 기록 타이는 한국 야구 팬들에게 큰 떨림을 주었습니다. 그의 지난 십팔 년간의 끊임없는 투쟁과 열정이 이 기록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손흥민은 그가 지니고 있는 타자로서의 예술적인 기술과 함께 팀에게 항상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의 이번 기록 달성은 그의 야구 인생에서 빛나는 하이라이트가 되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그의 발전과 활약을 기대하며 그의 이름은 KBO 리그 역사에서 오랫동안 기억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동영상은 이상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논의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면 앞으로도 중요한 토론에 참여하기 위해 채널에 가입하세요. 그 밖에도 동영상이 있으므로 꼭 봐주세요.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다시 만나요.